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황지모입니다. 흔히 보이는 잠꼬대 양상은 평소에 없다가 피로, 스트레스 등이 있는 경우 드물게 가끔 나타나는 증상으로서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. 그러나 잠꼬대 양상이 심해져서 자주 반복되거나 큰 소리 및 신체 움직임, 행동으로 나타난다면 이는 렘수면 행동장애 증상으로 봐야 합니다. 수면 중 렘수면기에는 신체 운동이 억제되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하고 언어, 행동으로 꿈 내용이 발현되며 문제는 잠꼬대 정도가 아니라 장기간 지속 시 뇌 기능의 마이너스 요인이라는 점입니다. 물론 한두 번, 한두 달 정도는 괜찮지만 몇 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도 흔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해야 합니다. 일시적인 증상 완화 및 억제 개념이 아니라 잠꼬대, 렘수면 행동 장애가 발생하는 기능적인 원인을 일대일 맞춤 치료해야 치료 종결 후에도 재발하지 않고 유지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